예수님은 온 세상을 다스리는 왕, 어린 나를 아주 많이 사랑하시니 내 마음의 최고자리 예수님은.
사랑하는 어린이들, 오늘도 예수님 사랑 만나러, 예수님 사랑 받으러 예배드리러 출발해요. 박수치며 함께 믿음으로 고백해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셨어요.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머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습니다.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습니다. 주님. 믿사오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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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의 믿음의 고백을 기뻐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 찬양 드려요. 우리 일어나서 찬양해 볼까요?
예수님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내 맘으로 보아요. 하나님 미소 내 맘으로 느껴요. 하나님 사랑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내 맘으로 보아요. 하나님 미소 내 맘으로 느껴요. 하나님 사랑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하나님 안아주세요. 예수님 안아주세요. 성령님 안아주세요. 나를 꼭 안아주세요. 하나님 안아주세요. 예수님 안아주세요. 성령님 안아주세요. 나를 꼭 안아주세요. 감사해요 내 주님. 찬양해요 내 주님. 영원히 영원히 사랑해요 내 주님. 하나님 안아주세요. 예수님 안아주세요. 성령님 안아주세요. 나를 꼭 안아주세요. 하나님 안아주세요. 예수님 안아주세요. 성령님 안아주세요. 나를 꼭 안아주세요. 감사해요 내 주님. 찬양해요 내 주님. 영원히 영원히 사랑해요 내 주님. 영원히 영원히 사랑해요 내 주님.
함께 기도해요. 사랑하는 마음 가득 담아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 사랑의 하나님, 저희를 언제나 사랑해 주시는 그 사랑의 품으로 달려나가요. 이 시간 저희를 꼭꼭 만나 주세요. 예수님 닮아 예수님처럼 사랑의 사람으로 자라나고 싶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최고로 사랑하고 싶어요. 이 시간 쫑긋쫑긋 귀를 열고 저희의 마음을 활짝 열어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해요. 하나님, 말씀을 깨달아 알 수 있는 지혜를 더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갈릴리 호숫가에서 주님은 시몬에게 물으셨네. 사랑하는 베드로야, 넌 날 사랑하느냐 오 주님, 주님만이 아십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오늘 말씀 제목은 예수님을 최고로 사랑해요. 베드로 이야기 같이 들어보러 가요.
베드로. 예수님의 제자였던 베드로의 이야기예요. 갈릴리 바닷가에 살던 베드로는 힘도 세고 물고기도 많이 잡는 멋진 어부였어요. 베드로는 매일 바다에 나가 고기를 잡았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도무지 고기가 잡히지 않았어요. 밤새도록 영차, 영차 힘을 내도 빈 그물만 올라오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저쪽 깊은 곳에서 그물을 내려보면 어떻겠소? 베드로는 예수님이 사람들을 가르치는 선생님이라 생각했어요. 저희가 밤새 낚아도 잡히는 게 없었지만 선생님의 말씀대로 해보겠습니다. 우와, 이럴 수가! 예수님의 말씀대로 했더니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은 고기가 잡혔어요. 얼마나 많은지 다른 배가 도와주어야 할 정도였어요. 베드로는 덜컥 두려워졌어요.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저를 떠나주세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일으키며 말씀하셨죠. 나를 따라오너라. 너는 이제 물고기가 아닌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될 것이란다. 자, 따라와. 네, 예수님. 어부였던 베드로는 그렇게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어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삼 년 동안 쫄랑쫄랑 따라다니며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듣고 행하시는 일들을 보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나는 십자가에서 죽게 될 거란다. 제자들은 놀랍고 무서웠어요. 베드로가 용감하게 외쳤죠. 제가 예수님을 지켜드릴게요. 그러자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는지 아세요? 너는 나를 모른다고 세 번 말하게 될 거야. 예수님을 미워하던 이스라엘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잡아갔어요. 베드로는 너무 무서워서 예수님을 모른다고 말했어요. 세 번이나요. 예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진 거예요. 베드로는 펑펑 울며 후회했어요. 예수님, 죄송해요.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님은 사흘 만에 살아나셨어요. 그리고 베드로를 찾아오셔서 이렇게 물으셨어요. 세 번이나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는 예수님을 향한 사랑을 세 번 고백했어요. 네, 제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예수님은 베드로를 용서하시고 당부하셨어요. 그렇다면 내 양을 보살펴 주거라. 네! 베드로는 이제 씩씩하게 예루살렘으로 향했어요. 예수님은 하늘로 오르시며 성령을 보내겠다고 약속하셨어요. 베드로와 제자들은 모두 약속하신 성령님을 만났죠. 성령님과 함께하게 된 베드로와 제자들은 용감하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의 첫 번째 교회를 세웠답니다.
좋으신 예수님, 좋으신 예수님, 참 좋으신 나의 예수님. 아멘, 아멘. 예수님은 정말 좋으신 분이에요. 그래서 베드로가 예수님을 몰라요 했을 때도 예수님은 베드로를 사랑하셨답니다. 그래서 우리도 우리를 언제나 사랑해 주시는 예수님, 그 좋으신 예수님을 날마다 날마다 만나며 의지하며 따라가기를 원해요. 여러분, 예수님을 최고로 사랑하나요? 아멘, 아멘. 예수님을 최고로 사랑하는 어린이들, 여러분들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놀라운 일을 이루실 거예요. 우리 예수님의 꿈을 품고 자라나가요. 축복합니다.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해 볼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를 언제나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려요. 저희도 예수님을 최고로 사랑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